오늘은 맛있는 수제버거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일산 킨텍스 이 꿈에 그린 아파트에 이 gifc몰이 있는데요. 이 gifc몰 처음으로 방문해 봤습니다. 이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어서 뭐 지하 이 층에 이 주차하고 올라가면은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. gifc몰은 요즘에 좀 일산에서 뜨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상당히 괜찮은 식당들이 지하 일 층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저도 이날 이곳에 이제 수제버거 먹으러 방문을 하였는데요. 이 와썹비라는 이 식당을 찾아갔습니다. 뭐 왓썹버거라고도 부를 수 있는 곳인데요. 아직은 체인점은 없이 개인이 하는 작은 가게였습니다. 주차는 지하 이 이 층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차량번호 말씀하시면 두 시간 무료 주차 가능합니다. 와썹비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와썹비 이 킨텍스에 있고 물어보니까 또 파주 문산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내부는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적당한 사이즈고요. 또 메뉴판 보시겠습니다. 이 수제버거 메뉴들이 좀 꽤 다양하게 있는 곳이고요. 아무래도 이 수제버거여서 그런지 가격대는 좀 살짝 있어 보이는 편이었습니다. 뭐 음료도 있고 사이드 메뉴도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이었고요. 여기는 좀 맥주가 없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. 이곳에서 식사하시고 영수증 있으면 바로 옆집에서 좀 아메리카노 오십 퍼센트 할인 가능하네요. 셀프 코너에서 필요한 것들 직접 다 챙겨가시면 되고요. 세트로 주문했더니 음료수부터 먼저 주셨습니다. 음료수도 좀 여러 개 있어서 선택 가능하고요. 조금 더 있으니까 바로 이 주문 즉시 조리해서 수제버거가 나왔습니다. 수제버거에 이 롱 치즈 스틱도 따로 주문했는데요. 롱 치즈 스틱 말 그대로 정말 긴 이 치즈 스틱, 스틱이었고요. 치즈도 되게 잘 늘어나고 이 모짜렐라 치즈인가 좀 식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좀 그런 치즈여서 상당히 좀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이거 정말 맥주만 있었으면 딱 좋은데 살짝 아쉽기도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수제버거를 하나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베이컨 더블 치즈버거 세트로 주문하였습니다. 이곳은 세트로 주문할 때 이 감자튀김 아니면 샐러드 선택 가능해서 좋았고요. 그래서 샐러드로 선택했는데 샐러드 싱싱하니 또 상큼한 소스와 함께 먹기 괜찮은 그런 샐러드였습니다. 이 베이컨 더블 치즈버거를 볼 텐데요. 되게 두툼한 스타일이고 비주얼부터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 고기 패티 두 장 보기 좋게 들어가 있고요. 치즈랑 토마토랑 이런 뭐 치즈 소스부터 뭐 베이컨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
한 입에 먹기에 꽤 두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엄청 크게 입을 벌리고 먹어줘야 되는데요. 이 고기 패티 맛도 잘 느껴지고 번도 상당히 좀 부드럽고 괜찮아서 좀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좀 수제버거란 생각 들었고요. 좀 담백하면서도 묘하게 맛있고 좀 중독성도 있고 야채가 씹히는 식감도 좋고 꽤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어서 이 칠리 왓썹 베이컨 치즈버거를 보겠습니다. 이것도 세트로 주문하였고요. 이번에는 감자튀김을 선택하였습니다. 감자튀김은 굉장히 깨끗한 기름에 잘 튀겨져서 나왔고 감자맛 잘 느껴지고 좋았고 이 케찹이랑 같이 찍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이 칠리 왓썹 이 베이컨 이 버거 같은 경우에는 이 소스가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패티도 조금 더 얇고 더 퍼져 있는 그런 스타일의 그런 패티였고요. 이 고기 패티 같은 경우에는 좀 겉은 바삭하고 속은 되게 고기 맛 잘 느껴지는 그런 좀 이 수제 버거고, 이 칠리 소스가 들어가서 그런지 살짝 좀 매콤함도 있으면서 이 베이컨 더블 치즈버거와는 또 다른 맛을 보여주는 게 꽤 마음에 드는 그런 수제 버거였습니다. 수제버거 역시나 맛있게 먹기 딱 좋았고요. 이렇게 먹고 나니까 상당히 좀 포만감 있게 좀 배부른 한 끼 식사하기 좋았습니다. 이 둘 다 서로 다른 맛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그런 수제 버거였고, 버거 맛있어서 좀 아이들 먹을 수제 버거도 이 포장해서 왔습니다. 포장 되게 깔끔하게 잘 해주셨고요. 집에 올 때까지도 여전히 수제버거 따뜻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럼 바로 포장 열어서 이 저희가 사온 이 수제 버거들을 볼 텐데요. 역시나 이 수제 버거들도 서로 다른 종류의 수제버거로 사왔고, 이 세트로 주문해서 그런지 감자튀김 양이 엄청 많았습니다. 감자튀김 정말 많이 주셨고요. 음료도 저희랑 똑같은 걸로 또 이 주문해서 가져왔습니다. 그러면 이 감자튀김 확실히 이 토마토 이 케찹에 찍어서 먹기 되게 좋았고, 아이들이 맛있다면서 바로 앉은 자리에서 양 많았는데 다 먹더라고요. 좀 수제버거도 하나부터 볼 텐데요. 먼저 이 아들이 좋아하는 치킨버거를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파이시 치킨버거인데요. 말 그대로 좀 매운맛의 치킨버거입니다. 뭐 매운맛이라고 해서 많이 맵지는 않았고 적당히 좀 매콤한 맛이 꽤 있는 편이었고요. 치킨에 이 되게 통으로 들어가 있는 치킨살 되게 뭐 식감 좋게 먹기 되게 좋았고, 치킨버거라 하면은 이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좀 좋아하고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치킨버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치킨버거 아들이 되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이어서 더블 치즈버거 세트를 보겠습니다. 더블 치즈버거는 이건 딸이 선택한 메뉴인데요. 이 더블 치즈버거답게 확실히 고기 패티 역시나 보기 좋게 들어가 있고, 앞서 봤던 이 베이컨 더블 치즈버거에서 이 베이컨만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베이컨 더블 치즈버거, 이 더블 치즈버거도 역시나 담백하게 먹기 좋은 그런 치즈버거였고요. 이 고기 패티 맛이 확실히 더 잘 느껴지고 맛있다는 생각이 들은 그런 수제버거였습니다. 아이들이 또 오랜만에 수제버거 먹어서 그런지 맛있게 먹기 딱 좋은 그런 수제버거였습니다. 이 와썹비 수제버거는 이번에 좀 알게 된 곳인데요. 작년쯤 오픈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퀄리티 좋은 수제버거 먹으러 가기에 딱 좋은 곳이란 생각 들었습니다. 일산에 수제버거 집들 많이 있는데 이곳도 이제 꽤 가볼 만한 그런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 킨텍스 근처 가서 가볼 만한 곳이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